올플래시 스토리지 환경에서의 무중단 데이터 migration에 대한 방법입니다. 뭐 솔루션 자체가 굉장히 심플하고 이해하기가 쉽기 때문에 어, 쉽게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간단하게 그 씨디에스라는 그 vendor에서 제, 제공하고 있는 솔루션인데요. 그 씨디에스에서는 데이터 migration을 전문적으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일 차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싶은 내용은 전통적으로 지금까지 migration들이 어떻게 제공되고 있나 하는 방법입니다. 첫 번째가 host side 방식인데요. 여러분들이 많이 알고 계시는 엘브이엠이라던가 또는 파일 카피 형태로 해서 데이터를 넘기는 그런 호스트에서 이루어지는 방식입니다. 이렇게 할 경우에는 결국, 결국 결과적으로는 시스템에서 추가적인 구성 작업이 필요하고요. 운영 환경에서의 당연히 resource를 쓰기 때문에 성능 저하가 발생을 하게 됩니다. 또한 뭐 수동적으로 파일 카피를 하게 되면은 그거에 대한 정합성도 확인이 필요하겠죠. 이런 여러 가지 단점들이 발생하는 경우가 발생하고요. 두 번째는 뭐 가상화 솔루션입니다. 저희도 이제 가상화 솔루션을 많이 다뤄봤었는데 그런 어플리케이션, 그러니까 뭐 appliance일 수도 있고요. 그런 탑재되어 있는 어플리케이션을 가지고 하는 방법입니다. 이럴 경우에도 결국에는 storage의 재구성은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가중, 가운데에 있는 가상화 솔루션이 어, 그 호스트 쪽에 볼륨을 전달하기 위해서는 추가적인 구성 작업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 재구성 작업이 필요하고 그에 따라서 여러 가지 복잡한 구성들이 필요하게 되는데 이런 단점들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부터 제가 말씀드릴 무중단 데이터 migration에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어떤 식으로 그 구성이 되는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디엠에스라는 솔루션인데 가장 중요한 기술이 티디아이라는 기술입니다. Transparent Data Path Intercept인데요. 이게 뭐냐면은 일단 미국 특허가 되어 있고요. 그 일반적으로 storage 환경에서 에프씨 initiator하고 에프씨 target port를 가지고 볼륨을 인식하게 되는데 아까 말씀을 잠깐 드렸듯이 앞단에서 어떤 중간에 어떤 장비가 들어가게 되면 이런 initiator나 target port가 변경되게 됩니다. 하지만 여기에 있는 이 티디아이라는 기술을 사용하게 되면 그대로 서버에 있는 initiator, storage에 있는 타겟을 그대로 인지할 수 있게 보여주기 때문에 추가적인 어떤 변경 작업 없이 바로 migration을 진행하실 수 있으십니다. 그러면 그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리면 이게 이제 가운데 그 디엠에스라는 솔루션이 SAN 환경에서 storage와 SAN 스위치 사이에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 일반적인 appliance 형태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내용이 어떻게 되냐면은 plug and play 방식입니다. 말 그대로 그냥 바로 꽂아서 사용할 수 있고 어떤 구성 변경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당연히 서비스 downtime은 없고요. 에프씨 path를 간단하게 꽂는 것만으로도 쉽게 migration을 진행할 수 있는 솔루션입니다.
그래서 이제 구성 프로세스를 되게 짤막하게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그림을 보시면 old 에이치디디 storage가 일반 이제 그 디스크 storage죠. 이렇게 SAN 환경에 구성, 구성이 되어 있는데, 요때 이제 저희가 이제 올플래시 스토리지를 통해서 migration을 지, 어, 하고 싶다 이제 도입을 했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 했을 때 디엠에스라는 솔루션을 쓰게 되면 중간에 이제 이렇게 장비가 들어오게 되겠죠. 그래서 이제 환경에서 몇 가지 고려사항이 있는데 multi-path가 되어 있고 뭐 전체 하나의 path가 장애가 나도 전체 서비스의 구성에 문제가 없다라고 하면 일단 통과가 됩니다. 그래서 두 번째는 일단 한 path를 바로 디엠에스에 연결을 하는 방법입니다. 이렇게 되면 실제적으로 저렇게 장비가 들어가게 되면 일반적인 appliance 장비들은 뭐 storage의 target port는 디엠에스의 target port를 클라이언트에 인식하게 되고요. 클라이언트의 initiator port는 디엠에스의 initiator port를 storage에 인식하게 되는 이런 여러 가지 재구성이 필요한 구성인데, 아까 말씀드렸던 TDI 기술을 통해서 중간에 그대로 그 data 피엔드를 그대로 through해주면서 실제적으로 디엠에스는 보이지 않게 됩니다. 이렇게 구성을 하게 되면 최종적으로 디엠에스로 구성이 완료가 되고요. 그 다음에 아무 때나 올플래시 스토리지를 디엠에스에 연결해서 migration 작업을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실제적으로 이제 구성을 했을 때 뭐 storage를 바로 연결을 하면 storage에 있는 볼륨 정보라든가 또는 윗단에 연결되어 있는 호스트 모든 정보까지 이 디엠에스에 있는 지유아이를 통해 다 표시가 됩니다. 그래서 run 구성 정보, 그 다음에 현재 뭐 진행하고 있는 아이오 정보라든가 이런 걸 모두 모니터링하면서 실제적으로 migration 준비할 수 있고요. 실제적으로 migration을 진행을 할 때 그때 뭐 user defined 형태로 실제 정책을 사용자가 원하는 형태로 제공을 하면서 언제든지 migration을 뭐 하고 싶은 정책에 따라서 진행을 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간단하게 다시 한번 이 디엠에스라는 솔루션에 대해서 특징을 말씀을 드리면요. 기존 운영 환경에 전혀 변형이 없습니다. 디엠에스는 실제적으로 호스트나 storage 쪽에서 전혀 보이지가 않기 때문에 전혀 변경이 없고요. 언제든지 downtime 없이 설치가 가능하고 고객이 원하는 정책에 따라서 쉽게 올플래시 스토리지로 migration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쉽게 누구든지 이용할 수 있고요. 엔지니어분들의 뭐 특별하게 뭐 higher tech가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뭐 쉽게 납, 뭐 구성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여기까지 제가 말씀드릴 거고요. 아마 올플래시를 많이 고민하시고 있는 분들은 뭐 migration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고민이 있으실 겁니다. 왜냐하면 이제 고가의 storage를 납품, 뭐 도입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아까도 초기에 세션에서 말씀을 드렸지만 티오 제로나 티오 원 정도의 뭐 고성능의 성능이 필요한 그런 업무 쪽에 필요하실 텐데, 그럴 때 이런 안정성이 있는 무중단 마이, 데이터 migration을 저희와 함께 퓨어스토리지가 고민하신다면은 충분히 고객에게 메리트를 주실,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네, 옥팀장님 아주 그냥 깔끔하게 잘했고요.
네.
자, 이렇게 뭐 이렇게 쉽고 쉽고 안정성도 있고 무중단이고 그럼 이거 엄청나게 다 쓸 것 같은데 어떠세요?
네. 네.
네. 왜 다 안 쓰고 있죠 지금?
실- <laughs> 솔직히 말씀드리면 지금 아니 아니요.
<laughs> 네네. 아, 이거 솔직히라 지금 지금까지 거짓말한 거예요? <laughs> 네네.
그거에서 말씀을 드리면 그 저희 솔루션은 지금 실제 나온 지는 몇 년 안 됐고요.
네. 음. 네.
예, 저희가 유일하게 지금 이 제품에 소개를 하고 있는 국내 회사인데 아직 많이 저희가 이제 홍보나 이런 부분이 부족하다 보니까 진행을 많이 못했고요.
네. 아, 네네. 네. 음.
그다음에 아쉬운 점 한 가지 말씀을 드리면 국내 환경에서 물론 퓨어하고 같이 하는 이런 주, 좋은 이런 세션들도 있고 이런 좋은 제품들은 분명히 그 부분에 대해서 고려가 되지만 실제적으로 storage를 migration 하려고 하는 국내 고객에서는 migration 비용에 대해서는 사실은 좀 많이 고려하고 있지 않거든요.
네. 음. 네. 음. 아, 그러니까 에스아이 같은 데서 에, 커버, 아, 오케이.
그렇죠. 예, 추가적인 비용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런 아쉬운 점이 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자, 그 다음에 김주호님께서 디엠에스는 일종의 탭 기술인가요? 이렇게 물어봤는데.
탭하고는 좀 다른데 비슷합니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예.
자, 그 다음에 근데 이게 그 데-, 무중단도 좋지만 이게 기업에서 이제 데이터의 정합성이 중요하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예.
된 다음에 그 데이터 검증은 어떤 식으로 하는 건가요? 네.
그래서 이제 아, 저희가 이제 일반적으로 이 앞단에 여러 솔루션들 그 스냅샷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저희도 스냅샷 기술을 탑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다 데이터 migration 완료된 다음에 test view를 만들어 가지고 바로 올려서 데이터 검증을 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음. 네. 네네네. 음. 네.
예.
자, 그 다음에 현-, 현재 그러면 이것이 어떤 그 경쟁 제품은 어, 뭐 혹시 있나요? 어떻게? 음.
뭐 제가 알고 있는 현, 형태로는 이런 형태의 무중단 migration을 기술을 가지고 있는 상용화된 제품은 없는 걸로 알고 있고요.
음. 그래서 힘든 거예요.
<laughs> 예.
<laughs> 원래 경쟁 제품 있어야지 더 편-, 편해요.
네, 홍보가 안 되고 있다 보니까 예, 네.
네. 빨리 나와야 되겠네, 경쟁 제품이. 그죠? 네. 그러길 빨리 기도하셔야겠네.
뭐 이제 많이 홍보가 되고 진행하다 보면 좋게 기회가 많이 생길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그렇다면 오늘 이게, 근데 제가 보기엔 이게 아까 그 쉽게 할 수 있다면 엄청난 비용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갈 것 같진 않은데, 전체적인 말, 전체적인 그 프로젝트에서 봤을 때는, 그죠?
네. 네. 사실상 맞습니다.
네네. 그렇다면 이제 이런 것을 이제 지금 관심 있는 분들이 한다면은 뭐 어떤 식으로 이게 절차가 돼- 시작되는 겁니까? 하게 되면 뭐 어떤 처음에 오케이, 관심 있냐면 우리가 한다면 그것이 기간이라든지 뭐 그런 프로세스 좀 잠깐 말씀해 주시죠. 예.
저희가 이제 뭐 기간이나 이런 건 필요하지 않고요.
음, 음, 네,
이게 용량 단위의 서비스이기 때문에요. appliance를 실제로 이제 큰 기업이나 어떤 에스아이 쪽에서는 전체 라이센스나 appliance를 통으로 구매하는 형태도 있고요.
음,
근데 대부분 국내에서는 그냥 라이센스 형태에서 appliance는 저희가 제공을 하고 용량 라이센스 형태로 구매할 수 있는 방식입니다.
네, 음, 네, 음, 네.
예.
자, 그리고 이제 이것이 뭐 모든 분야에 다 적용될 수 있겠지만 그래도 뭐 필드 쪽 경험이 있으시니까 아, 이런 쪽, 이런, 이런 인더스트리라든지 이런 분야에서 특히 이것이 제일 궁합이 제일 잘 맞습니다 한다면 어, 몇 군데만 좀 추천해 주신다면. 네.
아까 잠깐 이제 그 질문을 보다 보니까 그 질문에서도 뭐 어떤 전력 관련해서 뭐 십오 분마다 계속 refresh 된다고 데이터가 들어오는 경우도 있다라고 올리셨다고요.
음, 음, 네네. 네네네. 아, 김경록 씨.
예.
네네. 음, 음.
그러니까 뭐 데이터가 굉장히 migration 시간이, 그러니까 그 downtime 시간이 촉박하고 잊지 갖기가 힘드시는 이십사 시간 거의 돌아가시는 그런 어, 업무들은 당, 상당히 이 무중단 migration이 굉장히 메리트가 있으실 것 같고요.
네네. 음. 네. 음.
또한 데이터가 쉼없이 변하지만 얘 정합성을 맞추기가 쉽지 않은 경우, 사실 파일 카피는 하고 난 다음에 변경된 데이터에 대해서 다시 또 체크하기가 쉽지 않지 않습니까?
음. 네네네.
호스트에서 진행이 될 경우에. 근데 이 같은 경우에는 데이터 아이오라든가 실제 볼륨 정보를 모두 보고 있기 때문에 그 뭐 변경된 부분에 대해서 incremental 다시 넘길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업무들, 예, 뭐 디비 업무도 마찬가지고 아까 말씀드렸던 티오 제로나 티오 원에 관련된 굉장히 중요 업무에서 굉장히 필요한 솔루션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죠. 음. 음. 네네. 음. 네네. 네. 알겠습니다.